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브루스와
하늘입니다.
우리 근데 팀 이름이 시소 했는데 다음에는 시소를 넣어서 어떻게 하지?
아, 맞아. 그러면 다시 인사하죠. 안녕하세요.
브루스와
아니, 벌써 하늘을 없애고, 안녕하세요.
그냥 시소.
시소입니다. 시소입니다. 이렇게 하시죠.
시소. 알았어. 안녕하세요. 시입니다.
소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뭐죠?
오늘의 주제는 재건축 안전진단 기준 강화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 재건축에 이제 손을 대기 시작한 이유는 별게 없어요. 재건축 단지가 가격이 오르니까 이거를 잡아보겠다. 재건축 단지가 가격이 오르니까 재건축을 어렵게 하면은 가격이 내리지 않을까. 어렵게 하면 가격이 올라가는 기간이 좀 길어지겠죠. 왜냐면 재건축이 진행이 돼가지고 공사가라도 시작해야지 가격이 확 뛰는 거니까. 그죠?
네.
재건축 왜 하는지 알아요?
새 건물 지으려고.
그렇지. 새 건물 왜?
더 높은 건물 지으려고.
더 높은 건물 지으려고. 맞아요. 그러니까 아파트를 동 주민들이 모여서 이걸 헐고 새로 짓고 싶다는데 왜 정부에서 간섭을 할까요? 돈.
아파트 단지를 없앤다고요?
아니, 이제 아파트 단지를 새로 이제 짓겠다는 거지. 새롭게.
아, 옛날 아파트 허물고.
그치. 오래된 아파트니까 이제 허물고 새로 짓자. 근데 있는 층수 그대로 지으면 건축비가 전부 주민들이 내야 되잖아요. 한 채 1억씩 들면 1억씩 내야 되잖아. 그러면 너무 부담스러우니까 더 높이 지어서 예를 들어서 한 100세대 아파트였으면은 200세대로 만들어. 그러면 100세대를 분양을 해서 얻는 수익금으로 공사비를 충당할 수 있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재건축이라는 사업을 하면서 더 세대수를 늘려가지고 분양을 하는 거예요. 근데 오래된 아파트가 새 아파트가 되면 가격이 올라가겠죠.
네.
그래서 이제 가격이 올라가는 건데 이거를 안전진단 기준을 강화한다는 명목, 강화를 하겠다는 거예요. 근데 사실 철근 콘크리트 구조 아파트가 튼튼해요. 한 구조로 보면은 철근 콘크리트는 100년 가도 튼튼한 그런 구조예요. 부실 공사가 아닌 이상은. 근데 이거를 어떻게 조정하느냐, 딱 나와 있어.
구조 안전성이 처음에는 현행은 이제 20% 정도를 비율로 두고 봤는데, 이제는 50%를 보는 거예요.
20%?
총 점수를 받아야 돼요. 100점 만점이면은 거기에 이제 한 20% 정도가 가중치가 구조 안전성에 가중치가 돼 있었는데 이제는 50%로 가는 거지. 그러니까 한마디로 건물이 안 무너지고 튼튼하면은 새로 짓지 말라, 그런 거야. 아니 근데 철근 콘크리트는 웬만하면 안 무너져요. 얼마나 단단한데.
아, 그게 그렇게 바꾼 이유가 무엇일까?
그거는 이제 강남 재건축 집값을 잡아보자 그건데, 나는 그렇게 생각, 그게 어떻게 될까 나는 모르겠네. 근데 건축 강남에는 쪽은 대부분 이제 시행될 거는 다 됐어요. 진행될 거는. 근데 이제 강북 쪽에서 이제 불만을 토로하는 거지. 아니 우리도 좀 있으면은 재건축 연한 다 돼가지고 지금 재건축 해야 되는데 갑자기 안전진단 기준도 강화해가지고 <laughs> 하고 재건축 <coughs> 규제하고 그러면 우리 새로 못 지으면은 이거 어떡하냐. 아파트도 낡고 오래됐는데 열받는 거지. 근데 정부에서 자꾸 규제를 강화하고 하는 거는 경제에 좋지 않아요. 안전진단 기준이라는 것도 사실 <clears throat> 뭐 외부 공공기관에 의뢰를, 전문기관에 의뢰를 한다는데, 아니 그걸 어떻게 믿을 수 있냐고. 그죠? 무슨 수학 공식도 아니고 과학적 측정기를 측정기에 넣고 돌리면 뭐 숫자가 튀어나오는 것도 아니고, 그게 뭐 55점이 되면은 이상이면 재건축, 30점 이상은 조건부, 30점 이하는, 30 이하가 재건축 뭐 이렇게 되는데, 또 그걸 하기 위해서는 승인을 받기 위해서 또 얼마나 뭐 또 불법과 편법이 판을 치겠어요. 그죠? 규제를 정부에서 딱 통제권을 갖고 있겠다는 거야. 정부의 통제권이 많이 가지고 있으면 민간 경제가 살아나기가 힘들어요. 좀 자유롭게 좀 있어야 여러 가지 새로운 산업도 생겨나고 뭐 기회가 많이 생기는데, 이거 뭐 전부 새로운 거 나오려고 그러면 규제를 하려고 하니까. 얼마 전에는 비트코인 문제도 그렇고, 뭐 새로운 게 나오면 규제, 뭐 잘 나가는 것 같으면 규제하고. 집값을 잡으려면 무조건 공급이에요. 지금 반대로 가고 있어요. 재건축을 허용을 많이 해줘서 용적률도 확 풀어줘가지고 그냥 막 세대수를 엄청 늘려버리면은 강남에, 그럼 집값이 당연히 떨어지는 거지. 세대수가 많아지는데. 나는 그래서 강남 집값을 잡겠다는 의도가 있다는 데 대해서 의구심이 든다는 거죠.
강남 집값을 잡고 싶은 게 아니구나. 재건축도 완전 규제하는 거 보니까. 그러니까 재건축 규제에 걸렸는 데는 집값 상승이 느리겠지. 근데 그걸 이제 피해서 재건축 된 데만 가격이 뛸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고객 뛰면은 팔아먹고 아직 규제 걸려있는 것들을 또 사겠지. 가격이 안 오르고 이제 있으니까. 그러다 가지고 있다가 또 풀리면 또 확 오르면 또 팔아먹겠지. 그러니까 이 정부가 이거 난 부동산 투자하는 거 아니, 투기를 하고 있는 거 아닌가 진짜.
음,
한꺼번에 너무 막 오르면 자기가 기회가 없으니까 강남에 집 가지고 있는 사람들도 많다는데 장관이나 뭐 차관이나 이런 사람들 중에서 나는 정부가 지금 부동산 법률안을 가지고 부동산 투기를 조장하고 있다.
어.
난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 풀려면 확 풀어버려야 돼요. 벌써 근데 강남 3구, 4구는 신도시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과거의 신도시죠. 뭐 도로구획이나 인프라가 잘 돼 있어요. 그래서 규제를 푼다고 난개발이 되거나 뭐 자연환경을 뭐 파괴하거나 뭐 그럴 이유가 전혀 없어.
그럼 혹시 그 법안을 없애자는 국민 청원 같은 게 있나요?
네. 청원이요? 청원 모르겠네. <clears throat>
없으면 우리가 올리면 되잖아요.
올립시다. 부동산 규제 그만하자.
왜 그런지도 적어주고.
왜 그런지도 적어주고. 좋네. 운동을 해야 돼, 맞아. 마르크스가 유명한 게 그 사람이 그냥 학문만 한 게 아니고 사회 운동을 해서 유명해진 거예요. 우리도 운동을 합시다. 부동산 규제 철폐 운동.
그럼 브루스 씨가 해주시죠.
네. 알겠습니다. 제가 국민청원을 올리고 다음 방송 때 링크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부동산 천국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서 힘쓰는 브루스와
하늘 였습니다.
이었습니다. 바이바이.
바이바이.